많이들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No라고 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 한때 크리스찬들에게 바운더리라는 개념을 널리 알려준 책이죠. 심리학자 헨리 클라우드와 존 타운센드가 공동 집필한 책인데요. 이 두 사람이 쓴 책 중에 나는 안전한 사람인가 라는 책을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책들이 오래되기도 했지만 한국 교회 성장의 과정 중에서 개인적인 영성과 회복에 대해서 교회가 제대로 케어하지 못했었는데 2000년대 들어가면서 성도들의 상처와 회복, 치유에 대해서 교회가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의 상처나 트라우마는 기도와 믿음이면 다 해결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사람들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상처의 핵심을 파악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서적으로 채워갈 수 있는 회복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런 부분에서 지식적인 부분이 많이 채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바운더리가 제대로 정립되지 않아서 혼란스러워하는 사람들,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 No라고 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내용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운더리는 우리를 규정한다. 무엇이 나이고 무엇이 내가 아닌지를 명확하게 밝혀준다. 바운더리는 내가 끝내야 하고 다른 사람이 시작해야 할 부분을 보여준다. 그럼으로써 소유권에 대한 인식을 갖도록 이끈다. 하지만 이것은 관계 가운데서 높은 벽을 쌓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죠. 예를 들어 보자면 바운더리를 내 소유의 땅이라고 했을 때 공동체 구성원들은 그 사유지를 지나갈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지만 나쁜 것이라든지 역기능적인 것, 위험한 것은 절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견고하게 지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려는 동정심 때문에 마음이 움직인다. 그러나 도움을 받는 사람은 우리가 주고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해야 할 일들을 놓치게 되어 결국 상대방에 대한 원한과 분노만 품게 된다. 살면서 이런 일들 가끔 겪게 되죠. 나는 굉장히 마음을 썼는데 상대가 더 바랄 때 있잖아요. 이럴 때 뭔가 이상하면서도 그냥 계속 끌려갈 때도 있고 마음이 불편해져서 관계가 어그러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좀 더 깊어지고 넓어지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도 않고요. 물론 상대방 탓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나 자신이 그럴 때도 분명 있을 테니까요.
이런 이야기들이 이어지면서 이 책에서는 바운더리의 문제 유형에 대해서 순응형, 기피형, 지배형, 둔감형 이렇게 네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쪽에 속하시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먼저 순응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자면 순응형은 모호하고 불분명한 바운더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옳지 않은 일에 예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필요와 요구에 따라 휩쓸린다. 홀로 서지 못하고 그들에게 무언가를 요구하는 사람들에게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차이를 최소화시켜 평지풍파를 일으키지 않으려고 애쓴다. 그것으로 인해 우리 삶에 깃든 죄악을 거부하지 못할 뿐 아니라 죄악을 인식하는 것조차 힘들어진다. 이런 사람들 생각보다 많잖아요. 회피하고 방관하는 건데 사실 이런 행동은 결국 동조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아닌 것에 대해서 동조하게 되고 방관자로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서 같이 죄에 휩쓸리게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기피형이 있는데요. 이들은 옳은 일에 대해서도 아니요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문제를 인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문제를 알리기 위해서 도움을 구하지 못하는 무력한 상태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기에 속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나 지지를 요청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기피가 왜 문제가 될까요? 그 문제의 핵심은 바운더리를 벽으로 혼동한 것이다. 바운더리는 숨 쉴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 마치 문이 달린 울타리와 같아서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내보낼 수 있어야 한다. 문이 없는 벽과 같은 바운더리를 가진 사람들은 좋은 것이나 나쁜 것을 모두 받아들일 수 없다. 어느 누구도 접근하지 못한다. 저는 이런 사람들 교회에서 좀 봤어요. 신중한 사람들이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하는데 알고 보면 자신을 꺼내놓지 못하고 관계가 겉돌아요. 조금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다음에 보면 또 그 자리고 왜 그런가 그걸 알고 싶었는데 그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나 적절한 어려움 같은 것까지도 부정하고 파괴적이며 수치스럽다고 여긴다고 책에는 쓰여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포장해 놓은 어떤 모습만 보여주는 거예요. 하지만 다가가기도 어렵고 다가오지도 않기 때문에 관계 맺기가 굉장히 어렵고 결국 혼자 고립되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유형으로는 지배형이 있는데요. 지배형 인물들은 다른 사람의 경계를 존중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기 삶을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모순이죠.
이 지배형에도 공격적 지배형이 있고 교묘한 지배형이 있다고 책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공격적 지배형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말을 함부로 하면서 육체적인 학대까지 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는 눈에 드러나는 전투적인 모습을 보이는데요. 교묘한 지배형은 또 요즘 많이 얘기하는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이들로 하여금 예라고 대답을 하도록 유도한다는 거죠. 이렇게 지배형으로 남을 속이는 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려는 욕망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합니다. 그들은 잠언에 나오는 음녀와 같다고 책에는 설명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지배형 인물들은 규율에 매이는 자들이 아니고 자신의 충동이나 욕망을 억제할 능력이 거의 없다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욕구가 이성으로 제어가 안 된다는 거죠. 나르시시스트 같은 느낌인데요. 나르시시스트나 인격장애의 문제가 결국은 바운더리의 문제로부터 시작된다는 걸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유형에 대해서는 둔감형이 있는데요. 이들은 사랑해야 할 책임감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삶의 영역에서 주신 사람들의 일정한 한계 내에서 돌보며 도와야 할 책임을 지고 있는데, 적절한 자원이 있음에도, 돈이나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도와야 하는 사람들을 돕지 않을 때 이것을 둔감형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약자의 상황을 외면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걸 바운더리라고 착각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삶 가운데서 만나는 바운더리의 문제에 대해서 네 가지로 분류해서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찾아보셨나요? 이 no라고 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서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앞부분인데요. 왜곡된 바운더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주신 건강한 바운더리로 세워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될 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릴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